2024년 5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장수의 노곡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은 18명으로 적과인부가 남는다 하는 영상을 올려놨었습니다. 그 밭자리가 되겠습니다. 현재 상단까지 농가 사장님이 빠진 것들 뭐 하루에 몇 주씩이라도 이렇게 쭉 둘러보고 계시는데 거의 마무리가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항상 뭐 재벌을 해야 되는데 재벌까지도 할 필요 없을 정도로 거의 이쁘게 다 적과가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밭자리가 도장억제제로 아인산 계열의 자재를 3번 정도, 그 다음에 우리가 단백질 아미노산 이런 식으로 엽면 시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가 관주로는 아미노산 계열들, 펄빅이 들어있는 아미노산 계열들하고 특이하게 직근들, 굵은 뿌리들의 관따발을 늘려줄 수 있는 형태의 그런 자재를 관주를 2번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지하부에서 지상부로 양분 전이를 시키면서 과일 비대를 시킬 수 있는 근권미생물을 1회 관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오는 모습을 한번 보기 위해서 올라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나무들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보통 이 정도 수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순 나오는 거라든지 이런 모습들은 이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여기도 야간 기온이 차서 걱정을 많이 하고 과비대가 안 돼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현재 이 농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게 과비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하나 보여드릴까요? 예, 요런 모습들, 예, 조금 확대해서, 예, 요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저기도 있네요. 이렇게, 예, 농가 사장님이 자랑을 하실 정도로 비대 속도가 좋고 모양도 좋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면서 농가 사장님하고 대략적으로 몇 나무 몇 개나 달려 있을까요 하고 세어봤는데 아직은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만은 최소한 120개에서 많게는 140개 이상 달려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씀까지 하고 계십니다. 요 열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네요. 예, 이런 열매들이 한 나무에 거의 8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초기의 비대 속도가 전체를 좌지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토탈적인 개화 시기서부터 <coughs> 개화 전부터 지금까지 토탈적인 광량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아니, 해가 많이 떴는데 더운데 무슨 광량이 부족하느냐. 제가 말씀드린 것은 광합성 동화작용을 할 수 있는 광의 스펙트럼, 파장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파장이 예전처럼 한 4, 5년 전처럼 안정적으로 파장이 되어 있는 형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무들도 올해 순터임이라든지 진행되는 속도가 전반적으로 늦습니다. 그리고 과비대되는 것도 예전만 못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오고 계십니다. 예. 근데 표면적으로 느끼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어느 분들도 이야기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가끔씩 칼슘제 말씀을 하시고 황산고토 계열의 마그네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들도 좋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에서는 농가 사장님들이 시중에 나가셔서 광합성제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돌가루 형태로 돼 있는 부분도 있고 액상으로 돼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광합성제를 살포를 좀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동안 못했던 일의 양을 조금 더 할 수 있게, 틀을 잡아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 사장님께는 관주를 한 부분이 있어서 굳이 세게는 말씀 안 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올라와서 서운한 부분이 있어서 사장님께 강권을 했습니다. 일부러라도 아미노산제하고 미량원소 조금 섞어서 엽면시비를 좀 해주세요. 이파리들의 일의 양을 조금 더 높여서 과의 전체적인 생육 부분, 특히 비대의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게 나무를 좀 몰아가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사장님이 내일이나 오늘 오후 정도에 살포를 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이 나무에서 대략적으로 7일에서 10일 사이에 두 번을 살포할 예정이고요. 여기에는 단백질 아미노산을 섞어서 살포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제품 내에 마그네슘이라든지 미량원소들이 대부분의 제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첨가를 안 하고 아미노산만 섞어서 살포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나무 수세도 작년 대비해서 재작년 제가 여기 사장님하고 한 2년, 3년째, 올해 3년째 보고 있습니다만서도 굉장히 나무가 좋습니다. 활력도 많이 띄고 힘도 좋고 과의 형태까지 너무 짱입니다. 이렇게 달았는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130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형태로 달았는데도 나무가 지칠 줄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어느 분들은 혹자 뭐 지금 나무가 지치겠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올해의 나무들은 평년에 보던 나무 개념에서 보시면 안 될 듯 싶습니다. 예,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후지도 전국 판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통계가 안 올라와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상황이 안 좋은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홍로도 예전처럼 과의 비대 속도가 늦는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왜? 이건 직감적으로 오는 내용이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뒤에 갖고 좋아질 것이다. 제가 생각할 때는 글쎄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글쎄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추석 같은 경우에는 9월 14일 토요일 연휴서부터 18일까지 며칠 있습니다만서도 공판장에서 경매를 부르는 공판장에서 과연 어느 시기까지 과일 수요를 요구할지도 맞춰서 계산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글쎄요라는 단어를 넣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금방도 나무 몇 나무 쭉 영상을 찍으면서 보고 있습니다만은 어우, 좋네요. 많이 좋습니다. 나오는 순들이 조금 멈춰지면서 6월 20일경 여기 사장님께서는 하계전정을 도장지성 가지, 직립성 가지는 드러낼 계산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끄덕끄덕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비예보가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남아있는 것은 탄저가 남아 있습니다. 이 형태로 과 크고 생육에 크게 문제만 없다 그러면 탄저 관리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 사장님은 탄저에 대해서 아까 제가 앉아서 차 한잔 마시면서 큰 틀에서 15일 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그늘이 많이 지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지금 크고 있는 과일 사이즈도 뭐 앞에 거나 비슷하게 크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대로만 가면은 한 나무에 80% 3다 이상은 볼 것 같은데요. 그런 바람으로 영상을 나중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의 노곡리였습니다.